제헌절인 오늘은 가끔 구름만 많다가 중부지방 곳곳에는 소나기가 내리겠고 전남과 경상권에는 폭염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 지수 높음 수준을 보이겠으니 햇볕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고요. 밤부터는 다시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오 도 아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저녁까지 수도권과 강원도, 그리고 충북 북부, 경북 북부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강수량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일부 지역에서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 있겠습니다. 한편 한낮 기온은 서울 이십구 도, 대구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전남권과 경상권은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내외로 올라서 매우 덥겠고요. 그 밖의 지역도 최고 체감온도가 삼십일 도 내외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전남권과 제주도에는 장맛비 소식 있겠는데요. 낮까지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고 밤부터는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청 이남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까지 경북 북부지방을 제외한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남해안과 제주도 산지 등 많은 곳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겠습니다. 충청권 남부와 경북 북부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충청 북부는 오 밀리미터 내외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 소식 있는 지역에 계신 분들은 우산 잘 챙겨주시고요. 빗길 교통안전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기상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웨더뉴스 웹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